이번에는 지금 제가 처음으로 더빙을 해요. 이유는 이게 제가 편집 프로그램을 블로 어플로 하거든요. 근데 블로 어플이 따로 이제 그 음성을 분할하는 그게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는데 배경음악은 덮어 씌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더빙을 하고 이제 배경음악을 한번 씌워가지고 이게 되나 안 되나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아까 부모님 댁에 가가지고 뭐 좀 간장게장 맛있어가지고 간장게장 좀 드릴 겸 해서 그 근처에 그 꽃축제를 해요. 여기 매년 정기적으로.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9월 10월 달만 하는데 지금도 하더라고요. 5월 달에. 그래가지고 뭐냐 해가지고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지금 완벽하게 다 심어진 건 아니에요. 이게 그 할머님들이나 이제 장성 자체에서 이제 그 인원을 뽑아가지고 이제 꽃을 계속 심고 이제 가꾸고 해요. 그게 이제 9월, 10월에 장성 노란꽃 축제라고 엄청나게 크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지금 보이는 것보다 꽃이 더 많아요. 제가 뭐 수백만 송이라 그랬어요. 방금 나왔는데 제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업로드 한 다음에 어떻게 지금 들어갈지 지금 제가 잠깐 일반 통화하는 것보다는 조금 떨어져서 지금 아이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실시간 더빙이 처음이라서 좀 어렵네요. 그리고 이거는 촬영한 거는 갤럭시로 해봤어요. 제가 원래 아이폰 XR로 촬영하거든요, 항상. 그래서 조금 성능에 대한 좀 카메라 좀 성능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어요. 당연히 XR이 언제적 폰입니까? 엄청 오래된 폰이죠. 거의 구석기 시대 폰이에요. 그래서 지금 촬영은 갤럭시 S20 플러스라고 있고 지금 조금 버벅거려요. 제가 뭔가 이상해서 이거 찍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세팅 값을 봤는데 FHD에 30프레임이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아이폰 XR로 촬영할 때는 FHD에 60프레임을 했거든요. 어쩐지 끊기더라. 그리고 이날 바람이 좀 전에 보셨다시피 바람이 너무 불어요. 그래서 아예 다 음속을 했고 그냥 더빙으로 씌우고 있거든요. 근데 보이시면 여기 커피 보이시죠? 좀 중간에 이렇게 커피 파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커피 한 잔 쪽쪽 빨면서 꽃 보시고, 지금 평일인데 평일 좀 오후 늦은 시간이에요. 이제 퇴근 시간이 안 됐는데도 사람들이 꽤 있어요.
참 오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혼자도 좋더라고요. 좀 저는 보기와 다르게 동식물 좋아해가지고 딱 걸어가다 보면 네, 이런 식으로 이다 막 꽃 조형물도 있고 저기 막 저희 돌다리도 있어요. 지금 물이 많이 없죠. 원래는 물이 많은데 저것도 지금 최근에 제가 볼 때는 그 댐, 장성댐에서 물을 방류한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까지 갔을 때도 꽃축제 안 할 때는 물이 없었어요. 아예 거의 무슨 가뭄 일보 직전이었는데 지금 풀어서 축제 기간 동안 푼 것 같은데, 제가 살짝 건너려고 할 때 제가 한 30초 고민했나? 네, 한번 가보자 해서 걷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 제가 얼마나 길이가 된지 몰라서 보다가 너무 길어서 또 이제 배속을 돌리죠. 빠르게 걷죠? 왜 멈췄을까요? 반이나 더 남았어요. 그래서 뒤도 안 돌아보고 이제 바로 이제 복귀를 하는, 제가 운동을 싫어합니다. 특히 생각 없이 걷는 거, 생각 없이 올라가는 거, 네, 그냥 싫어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조형물이 있어요. 일단 끝! 바람이 너무 세. 아무튼 이런 게 있다. 와보세요, 놀러. 나쁘진 않아요. 요 근방에서는 약간 이런 거 동물이 아니라 식물 좋아하시면 약간 잔잔하게 가족이나 친구 애인끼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